엄청난 속도로 먹는데? 혓바닥을? 하나 먹을 거야? 주루? <laughs> 아니야.
쟤 너무 귀엽지 않아?
누구?
엠버. 엠버 표정 좀 봐. 털이 왜 저래?
자다 일어났나 본데?
그루밍 했나? 앞머리가 다 내려왔네.
쇼핑백 서로 찾아야 돼. 끌로에 저거 씹어 먹는 거 되게 좋아한다. 아유, 지젤아. 지젤아, 할머니를 좀 존중해봐.
둘이 앙숙이 아주 요새.
서열이 밀린 것 같아, 끌로에 할머니가. 큰일이네. 어구, 거기 뭐가 있어? 끌로에? <laughs> 아까 이거 구구리가 숨겨놓은 거잖아. <laughs> 우리가 한참 놀고 숨겨놓은 건데. 자, 발톱 깎자. 누가 엄마한테 1대1 올까? 우리 줄이 왔어. 역시 우리 줄 할아버지가 용감했어. 아이고, 잘하네. 왜? 왜? 기분이 안 좋아? 우리 줄 원래 잘 자르는데. <laughs> 누나야. 오, <laughs> 힘도 세, 우리 줄. 아이, 착해. 우리 그치 잘하지요? 네? 네? 그래처럼 잘 사용했나 보다. 또 별로 안 긴데 우리 그치? 됐다. 아이고, 도련님 잘했네. 탈탈탈탈탈탈. 탈탈탈탈. 끄그리 할까? 오, 우리 도련님. 도련님 왜 이렇게 발톱이 길어? 응? 아이고, 우리 구구리 착한 거 보세요. 어떻게 이렇게 막둥이가 제일 점잖해? <laughs> 이 손으로 막아. 손으로 막아.
아유, 우리 막둥이 어떻게 이렇게 점잖할 수가 있지? 아이고 잘하네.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. 순식간에 했네. 응? 하나 남았어요. 됐다. 아이고 잘했어요. 탈탈탈탈탈탈탈탈 <laughs> 탈탈탈탈 가세요.
지금 끝나서 안 돼.
발톱이 많이 길었네, 발톱이. 아이고 잘하네. 어우, 아이고 잘하네. 자, 탈탈탈탈탈탈. 우리 집에서 발톱 제일 잘 깎는 애기 왔어요. 나나예요. <laughs> 우리 애기가 발톱은 제일 잘 깎지요. 순둥이. 이렇게 착한 아기가 있을 수가. 아이 착해.
나는 츄르도 안 좋아하는데 잘 깎아서 다행이다.
<laughs> 찍소리도 안 해.
먹을까? 주면?
안 먹을 것 같아. 하나 먹을 거야? 츄르? <laughs> 왜 나한테 그런 걸 줘? 오히려 그거 주니까 갈라 그러잖아, 애가. 아이고 잘했어. 마지막 발톱은 없네. 깎을게. 탈탈탈탈탈탈 탈탈탈탈탈탈. 아이고 귀여워. 마농씨. 아까 마농이 발톱 자르는 거 싫어하는데 또 얼마나 잔소리를 하실까? 응? 아니야. 금방 자를게요. 아니야. <laughs> 쪽발. <laughs> 왜 마이크를 들이대고 그래? 아니야. 아니야.
다 했다. 마농이가 무슨 얘기했나? 마농이 욕한 거 아니지? 아이, 잘했어요. 응? 엠바? 눈치를 챘어. 그죠? 엄청 잘해요. 그죠? 아이고, 잘하네. 엠보야. 엠보 왜 이렇게 길어?
뭐 자세가 엄청 편해.
엠보는 안겨서 하는 거 뭐든지 잘해. 네블라이저도 잘하고. 똑같이 잘라줬는데 엠보 발톱 왜 이렇게 길어? 너 스크래치 안 하는구나. 응? 엠보야, 이건 무기인데? 응? 너무 길어서? 끝! 우리 엠보 너무 잘해요. 루카야, 루카, 오늘 잘해보자. 아니, 물지 마시고요. 여보세요. 아, 줄 끊기면 안 된다.
끊기지 않게 심혈을 다해서 줘야 돼.
그래야지 엄마가 안 물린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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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, 아니, 아니, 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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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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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끊겼어, 미안해.
끊기지 마라.
어떻게 끊길 것 같아.
안 돼, 안 돼. <laughs> 끊기면 안 돼.
굉장히 세심하게 컨트롤해야 돼.
조금씩. 됐어, 됐어. 자,
많이씩 주면 다 깎기 전에 다 먹어.
하나 나왔다. 아이고, 됐다. <laughs> 아이고, 됐어요. 아이고, 됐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엄청난 속도로 먹는데? 혓바닥을? 마농이 먹으러 왔어?
루카 할 땐 안 오더니.
응.
지젤인 좀 편한가 봐.
지젤리 냄새 맡으러 왔어, 마농이. 젬마 반칙? 젬마 할 때 먹어야지. 젬마 깎으면서 먹자. 우리 젬마가 아기 때는 엄청 별났는데 요즘은 조금 괜찮아졌어. 엄청 잘 깎아. 아니, <laughs> 잘 깎는다 그랬는데. <laughs> 아가. <laughs> 할아버지 혼내잖아. 제대로 하라고.
됐다. 아이고 잘했네. 응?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다 했나? 안 하는 없나? 구피. 그러네. 구피. 침대 밑에 숨었어? 느낌이 싸해? 그래? 아니. 일어나. 옳지. 아이고, 착해라.
드디어 살렸어.
<laughs> 이거 먹어. 엄마 거 먹어. 여기 있네. 우리 구구리 좀 주세요. 아유, 우리 구구리 제일 착해 아주.